야, 참 오랜만이다.
도대체가 구제불능이구나. 넌 이제 이 학교 못 다녀.
안녕하세요.
어, 네가 승철이구나. 앉아. 승철이. 그냥 삼촌이다 생각하고 우리 한번 잘 지내보자. 너 앞으로 절대 싸우고 돌아다니면 안 되는 거 알지? 알았지?
예.
원래부터 공부도 잘하던 아이인데 그렇게 아빠가 떠나고부터는 아휴.
너 자퇴했다고 포기하지 마. 삼촌이랑 같이 검정고시 준비하자.
됐어요. 동전 같은 거 필요 없고 공부하기 싫으니까 나한테 관심 갖지 마요. 나한테 신경 끄라고요.
재성이도 참.
여보세요.
보호관찰소에서 시행하는 음성 감독 시스템으로서.
내가 뭐 얼마나 잘못했다고 자꾸 전화야? 보호관찰 그런 거 대충 받으면 되지. 야간외출 제한은 또 뭐냐고.
뭐가 그렇게 힘들어? 남자 대 남자로 탁 터놓고 얘기해보자. 이번 진짜 마지막 기회야. 이제부터 시작이니까
부모도 아니고 선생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고 참 별난 아저씨네.
힘을 내자. 할 수 있어.
공부 진짜 한번 해볼까?
그래.
삼촌!
어!
저 붙었어요.
거봐! 나 될 줄 알았다니까. 자, 이제 다음 단계.
네, 또요?
자격증을 따자. 자격증 따서 대학도 가고 취직도 해야지.
아.
<laughs>
내 인생의 가장 힘들었던 순간 나를 다시 일으켜준 희망의 손길. 보호관찰이 없었다면 난 지금 뭘 하고 있었을까? 보호관찰관님, 감사드립니다.
보호관찰은 희망을 꽃피우는 형사정책의 꽃입니다.